안녕하세요. 행복한 코팅입니다. 오늘은 저희 에코샤인으로 자동차 발수 테스트를 해보려고 하는데요. 어떤 결과가 있을지 눈으로 함께 보시죠.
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.
에코샤인 패키지를 여시면 극세사 타월과 코팅제 두 가지 구성품이 들어있습니다. 타월과 테스트할 부분에 코팅제를 적당량을 뿌려줍니다. 발수제를 닫고 에코샤인의 효과를 보여드릴게요. 에코샤인 안 뿌린 쪽, 에코샤인 뿌린 쪽, 물방울이 흘러내려서 비오는 날 운전 문제 없겠어요. 뛰어난 발수 효과를 가진 에코샤인입니다. 행복한 코팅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